매일 공감 연습 강의 29번째입니다. 초점 주의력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초점 주의력이란 아이들이 초점을 맞추도록 도와주는 것을 말합니다. 연극 무대에 보면 스포트라이트가 있죠. 관객들이 배우들의 섬세한 연기에 초점을 맞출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. 즉 관객의 초점을 맞추도록 도와주듯이 그 아이의 초점을 맞춰서 도와주는 것, 이것이 초점 주의력입니다. 초점 주의력이 부족한 그 경우에는요, 늘 대충대충 허술하며 부족한 느낌이고요. 밥 먹어, 옷은 옷걸이에 걸어놔 라고 말해도 못 듣는 것 같습니다. 네라고 대답해놓고 나중에 딴소리를 하는 경우가 있고요. 글자를 모르는 게 아닌데 읽을 때 자꾸 빼먹고 읽는 경우도 있고요. 글자를 못 읽는 것도 아닌데 마음대로 아무렇게나 읽는 것 같기도 하고요. 문제를 제대로 안 읽는 것 같기도 하고 자꾸 이거 하다가 저거 하기도 하고요. 바로 눈앞에 놓고도 한참 찾고요. 같은 것끼리 모으라고 하면 설렁설렁 해놓고 다 모았다고 그러고요. 뭘 착착 빨리 못하는 경우입니다. 저는 뭘 착착 잘 하는데 여기에 있는 것 중에서 참 많은 경우가 저도 속했던 것 같아요. 이 초점 주의력이 중요한 이유는 초점 주의력이 필요한 순간이 꽤 있고요. 아이의 입장에서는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 초점 주의력은 부모님들이 옆에서 도와줘야 됩니다. 초점 주의력이 필요한 순간은 많습니다. 수학 문제나 긴 글을 읽고 문제를 풀 때, 그다음에 많은 물건 중에서 한 가지를 찾아야 할 때, 또는 도형 그림 같은 시각 자료를 관찰해서 특성을 파악해야 할 때, 길에서 내가 원하는 간판을 찾을 때, 말로 하는 설명을 듣고서 질문에 답해야 할 때, 참 많죠? 네. 아이 입장에서 보면 아이도 빨리 숙제를 마치고 나서 TV도 편안한 마음으로 보고 블록놀이도 하고 싶습니다. 아이도 숙제 끝내기 싫은 게 절대 아닙니다. 그런데 책상에만 앉으면 멍해지거나 다른 생각이 자꾸 드는 거죠. 네, 초점 주의력이 부족해서 자신도 어쩔 수 없습니다. 여러분이 초점 주의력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됐으리라고 봅니다. 다음 시간에는 초점 주의력을 키울 때 어떻게 하면 좋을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소통과 공감으로 만드는 성공적인 행복한 인생 소공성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